원래야.
야, 이거 좀 이모 좀 보여줘, 이러고. <laughs> 이거 이모.
야, 얘 피한다. 그래, 그렇게 한다.
오, 야. 근데 괜찮네. 이뻐. 일단 막상 만져보면 이거 저기 진짜 거기 국립과학관에 있는 거랑 똑같네. 그지?
아, 또 쟤는 또.
와, 진짜 살아있는 생물의 세계다, 야.
쟤는 또 저기.
좀 멀리 떨어뜨려놔. 이거
아씨.
다음에는 얼마나 클까? 저번하고 완전 다른데? 저번에 봤을 때보다 야, 한 5배는 큰 것 같다, 야, 단우야.
또 있어?
몰라. 무서워서 좀.
세 마리 넣었어.